여러분, 요즘 어떠세요? 뭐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요. 그럼, 우리 시작해볼까요? Lesson 46. 드디어, 드디어, 나서오나, 드디어 저도 성인이 됐어요. 그 노래 나서오나, 루지피 비비야. 초급, 초급. 그나고세체간세 초급 수영반에 등록했어요. 체간세 예구라마 성인들 아이대 중급, 중급. l e 라 s 그 책은, 중급 수준의 책임 것 같네요. 에리사 오가로 내일 수업 오늘두해노 학습하다, 학습하다 등용 받아들. 오늘 학습한 내용을 다시 살펴봅시다. 오늘 등용할 중고나우태 변수지야 문장, 문장 외자 사장 마지막 문장을 잘 읽어보세요. 나성 사장 오 뜨자 파지마 뜻. โซโลเยအတိတ ka ်ပဲအကဟန်မဲမုစုတရှိ에요ခွန်န e ာကပြောလိုက်တာဗာအတိတ်ပဲလေဂါရိတာဂါရိတာဖုံးအုပ်ดิ꽌ဝှက်ดิဖုံးကดิဇာတဇီကတဲဝဲအဂရဂါရော့တပွန်ရတဲ့အခါမျက်နှာပါလို့꽌ထားတာလေဝဲဥတာဝဲဥတာကြမှတ်ดิအလွရအောင်လုတ်ดิ너는너희반학생들이름다외웠어니노အတန်း내에가장다리에่่နမည်အကုန်လုံးနှမှတ်ထားလား반북카다반북카다 ພັນရာသေးသည်ထပ်တလဲလဲလုပ်သည်나는같은시스루반복하고싶지않아.나가로မှ비다고ထပ်မှားခြင်းဘူး.ဂျอมဆူ.ဂျอมဆူ.အမှတ်ရမှတ်줘.이번에시험점수많이올랐어요.ကျွန်တော်ဒီတခါ사모에အမှတ်တော်တော်တက်သွားတယ်ဗျ။အဲ့ဒါဆိုရင်ဒီ세လုံးကတော့ဒီနေ့ဒီကကြမှပဲဝ하라세လုံးပဲဖြစ်ပါတယ်.ဒီ세လုံးကို어통붙ပြီးတော့ဘလိုမျိုးအစီပုံစံရေးထားမှာလဲဆိုရင်두띠요체크다운나체크공부를끝냈다. 아치간오하라사업일련고나올성네아삐때라이디그레서증급단어척으사다투자레레신오하라사업을외라이이이체그르는500의단어를학습파스이다이사업때무오하라사롱의900을돈유맡다낸디그리고그단어들을사용해서만든이야기와 문제도 배울 수 있다. 빌링에 토와하라로고 어떤 뷰가 판단이 되어도 잘내와것 자국을 띄유나이 단어를 잘 외웠는지 알고 싶으면 단어의 뜻을 가리고 확인해 본다. 와하라고 강사 르이야미야고 띠로바가 와하라의 대비배고 본가 어띠 뷰지 라이디. 이 책을 반복해서 공부하면 한국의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것 같다. 이사오고 터들렐렐리라레인 랄레 코리아 바다사가 사무엘 날까모디야마고 야유나 미네둘이 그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드디어 중급 단어책 공부를 끝냈다. 그래서 중급 단어책을 썼다이책으로는 500개의 단어를 학습할 수 있다. 그리고 그 단어들을 사용해서 만든 이야기와 문제도 배울 수 있다. 단어를 잘 외우는지 알고 싶으면 단어의 뜻을 가리고 확인해 본다. 이 책을 반복해서 공부하면 한국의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것 같다. 따라서의 디네가로드 티회7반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사하시고 수고하셨습니다.